두 번째 도전입니다. <laughs> 네.
오늘의 등급을 확인해 보시는 걸로.
네.
저번 주에 되셨던 게 뭔가 채택이 돼서 레벨업이 되셨을 수도 있잖아요.
음. 가만있어 봐. 로그인 어떻게 하더라? <laughs> 다짜고짜 네이버 로그인을 할 필요는?
맞습니다.
네?
그게 맞습니다. <laughs>
네.
생각보다 그동안 잘 기억하고 계시는데요?
아니, 뭐 아직, <clears throat> 아직은 치매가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교수님, 레벨이 지금 시민이세요.
지난주에 뭐였죠?
평민.
평민.
네.
오, 드디어 시민이 됐어요. 어, 어, 뭐, 어, 이거 뭐 쉽네.
레벨업 하셨어요.
<laughs> 시민 다음 단계는 뭔가요?
초수네요, 초수.
초수, 고수, 중수, 초수.
네.
그러면 오늘은 초수가 되는 걸, 네, 목표로.
다음 주에 초수가 될 수 있도록.
내공 점수가 문제겠군요.
네.
내공 점수가 달려있는 걸 공략해라.
오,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계신데요?
네. 아, 여기서 저 내공이 많이 걸린 걸 한번 해볼까요?
대답을 많이 해서, 네.
사백사십?
오,
네? 꼬마 넓적 사슴벌레 키우는 방법, 사는 곳, 번식, 먹이 알려주세요. 써볼까요? 이게 뭐 워낙 저기 많으니까.
가득하셔도 되고요.
사는 곳은 나무가 많은 숲속, 그 중에서도 큰 나무에 상처도 좀 나 있는 그런 제법 깊은 숲에 많이 살지요. 번식은 수컷들이 큰 턱을 무기로 삼아 서로 경쟁하고 암컷에게 접근할 권리를 쟁취하며 짝짓기를 합니다. 먹이는 요즘 젤리처럼 되어 있는 먹이를 구할 수 있는 걸로 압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신다면 내공 부탁드려요.
명함 및 물고기 꿈풀이 부탁드립니다. 저 뭐야? 해볼까요? 그게 삼백이나 되니까. 아이고, 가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제가 여자인 친구를 만나 명함을 받았는데 받으니까 오해라면서 그 명함을 손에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혼자 길을 가던 중 다리 밑강에 큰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한 물고기가 물들어 나와 저를 쳐다보자 흙을 던졌는데 물고기가 단번에 삼켜졌습니다. 물고기 내부를 물어뜯어 구멍을 뚫었는데 사이로 물이 들어오다 빛이 나기 시작하면서 폭발물에 몸이 사라지듯 물고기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어떤 꿈인가요?
꿈보다 해몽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쉽네.
내공이 백.
네, 내공 백이고요. 질문이 그냥 교수가 되면 <laughs> 무슨, 무슨 소린가 했더니 상사가 없죠. 대학 교수에겐 상사가 없다고 들어서요. 그러니 대학 교수가 제일 세고 명령 들을 일은 없죠. 아, 네. 뭐 답변해 볼까요? 네. 예. 그 맛에 교수하죠.
예, 그 맛에 교수하죠. 하지만 학과장님도 있고 총장님도 있습니다. 연구업적 못 내면 엄청 쪼들립니다. 그래도 다른 직업에 비하면 마음 편한 건 사실입니다.
네.
선생님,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그 대학생들한테 과제를 낼 때 혹시 무슨 마음으로 내시나요?
<clears throat> 과제 낼 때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하니까 과제를 내는 거죠.
그러면 조별 과제는 어째서 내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시험을 보이지 않았거든요. 시험을 보이지 않고 성적을 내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닌데, 그렇게 하려면 결국은 학생 위주의 수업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른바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조별 과제 이런 게 굉장히 많죠. 근데 그거는 뭐 잘만 이렇게 하면 학생들이 진짜 좋아하고요. 평가를 또 어떻게 해줄 건가, 이게 또 문제잖아요. 무임승차로 점수 같이 받는 것도 어떤 학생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그런 것들을 공정하게 평가하기 위해서 제가 그래도 굉장히 다양한 평가 시스템을 만들어서요. 이십 몇 년 동안 그걸 했는데 한 번도 검찰에 송치되지 않은 걸로 보면, 네, 저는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건 어떤 동물의 똥일까요? 집 옥상인데 누가 자꾸 똥을 싸놓습니다.
비둘기도 여기에 똥을 자주 싸는데 비둘기 똥은 아닌 것 같아요. 쥐똥도 아닌 것 같고 고양이도 아닌 것 같아요. 사람 똥을 축소해 놓은 것 같은 색깔과 모양인데 크기는 작습니다. 사진의 구멍은 물 내려가는 배관입니다. 자꾸 똥을 싸놔서 바퀴벌레 같은 해충이 많이 생겨요. 벌레약이랑 나프탈렌 두어도 똥을 싸네요. 어떤 동물의 똥인지 알려주세요.
똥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저기 구멍에 있다는 건가요, 같은데요?
구멍이에요?
와우.
어, 여기? 음. 제가 보기엔 고양이 똥 같은데.
오.
약간 털도, 털도 약간 섞여 있어 보이고. 포유동물 연구하는 사람이면 대번에 맞출 텐데, 포유동물 연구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로 똥생물학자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저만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는 scatologist라고 불러요. 장난스럽게. 포유류 연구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연구하는 동물을 못 만나요. 포유류는 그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표범을 연구한다. 그 사람이 주로 하는 일은 뭐냐? 돌아다니면서 재귀와 똥 줍는 일이 주로 하는 일이에요. 이렇게 주, 주워가지고 실험실에 와서 알코올도 붓고 이래갖고 저걸 이렇게 다 이제 저 녹여가지고 분해해가지고 걔가 뭘 먹었나, 예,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 뒤지면서 어느 정도 크기의 새를 몇 마리 먹었다든가 쥐를 뭐 어떤 쥐를 몇 마리 먹었다든가 이걸로 해서 그렇게 그 논문을 써요. <laughs> 하여간 제가 보기에는 고양이 똥처럼 보입니다. 뭐 이거는 자신은 없습니다.
우주신이 족제비를 외치셨고 시민이신 교수님이 고양이 똥이다.
음. 네.
우주신과 시민의 대결.
가, 가능성은 적군요. 어. 감히 제가 신에게 도전하다니. 네. 어차피 제가 일회용품 줄이려고 노력해봤자 다른 사람들이 쓰고,
소고기나 아보카도 안 먹어봤자 다른 사람들이 먹잖아요.
어차피 자녀 안 낳을 사람들은 <laughs> 아, 이런 문제도 있구나.
그냥 자기 손해 보지 않고 마음대로 하고 다녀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일단 나만 잘 살고 가버리면 된다 이거죠. 환경보호 노력한다고 저한테 직접적으로 이익이 되는 것도 아닌데 왜 하라고 하는 거죠? 대응할 논리를 펼쳐주세요.
직접적인 피해가 수 있습니다. 지금 얼마나 빠른 속도로 환경이 나빠지고 있는지 보시면 이 질문을 하신 분의 연세가 어떤지 모르지만 사시는 동안 주변 환경이 정말 나빠져서 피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환경보호 노력을 해도 남이 안 한다고 안 하면 결국 다 같이 망하는 거죠. 제인 구달 박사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아주 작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모두가 함께 해야 하는 게 환경운동입니다. 그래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환경 보호를 지금이라도 한다면 늦지 않았겠죠?
그 늦었다는 게 완전히 포기할 정도로 늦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미 우리가 대기 중에 뿜어낸 온실기체의 양만 가지고도 앞으로 한동안은 기후변화가 그냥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거둬들이지 않는 한. 과학기술계에서는 지금 우리가 뿜어낸 온실기체를 어떻게든 포집하는 방법을 연구는 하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아, 그러니까 우리 뭐 가망성이 없네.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죽자. 이럴 수는 없잖아요. 지금부터라도 자꾸 줄이고 줄이고 줄여야 우리 당대에도 좋아지는 걸 볼 수 있고, 아이들 세대에 가면 확실히 지금보다는 좋아질 수 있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봉쇄령이 떨어지고 뭐 이래서 공장 가동이 줄어들고 자동차 매연이 줄고 뭐 막 이러다 보니까 한 번도 보지 못한 산이 보이더라는 거죠. 그 역설적으로 가능한 얘기냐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자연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되돌아오는 것 같다. 해양 생물학자는 돈 많이 벌어요? <laughs> 어, 뭐 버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죠.
제가 한때 해양생물학자가 꿈이었어요. 채집 여행이라는 걸 갔는데 하늘 바다에 갔습니다. 우리를 맞이해 배를 타고 바다 설명을 해주시던 교수님이 너무 멋있어 보여서 그분처럼 되고 싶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 부자 아니셨어요. 자연과학자가 되셔서 부자가 되실 꿈은 꾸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자연을 연구하는 게 좋아서 하는 겁니다. 굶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 지구는 육지보다 바다가 더 넓잖아요. 우리가 바다 연구를 면적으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바다 연구하는 사람이 더 많아야 되는 거죠. 실제로 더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소가치도 있고요. 경쟁이 비교적 덜한 편이고 전략적으로 이렇게 보면 해볼 만합니다. 쉽지는 않, 않은 거죠. 그것도 역시 배를 타고 나가야 되고, 해양생물학은 육지에서 하는 것보다는 어려움이 더 있는 거죠. 육지에서는 돈 없으면 그냥 걸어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연구가 있거든요. 해양에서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죠. 한번 뭐 그런 꿈이 있으면 도전해 보세요. 어, 절대 굶지는 않습니다. 도전해 보세요.
다음 주에는 초수가 돼 있으시겠는데요?
초수 정도는 그래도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네.
네, 다음 주에 또 초수를 위해 뵙겠습니다.
네. 네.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